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이제 구리 팔러 가는데, 예, 요거 이제 이, 저번 시간에 재봤는데 일 킬로그램 조금 안 됐죠. 그래서 요걸 마그네트론 작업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 요거 몇 개 넣어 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오늘, 예, 파동하고 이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나는지 한번 요거는 별도로, 예, 별도로 가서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요거는 요거 얼마고, 저번 시간에 쟀는 거, 어, 십이 점, 예, 십이 킬로그램. 제가 쟀는 거는 이제 십이 킬로그램 지금 오백구십육 그램이거든요. 예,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그램, 음, 쟀는 거. 요거 제가 뭐 돈이 필요해서 한 십만 원 필요해서 요거 오늘 팔려고 그러는데, 요거는 요거대로 별도로 얼마고, 또 요거는 요거대로 몇 킬로에, 어, 무게 얼마에 얼마다, 요걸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에, 구리 가격이 좀 올랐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저번 주까지는 팔천오백 원이었는데 지금 과연 또 어느 정도 가격이 나올지는 잘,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오늘 팔러 가가지고 얼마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 뭐 제가 다니는 뭐 여러 군데 갈 필요는 없고, 제가 자주 가는 그곳에 가가지고 오늘 한번 팔아보고, 집에서 재는 무게하고, 에, 또 그, 그곳에서 재는 무게하고, 물론 제가 재는 무게가 정확하겠죠. 전자저울이니까. 음, 음, 촬영을 허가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집에서 재왔다, 음, 하면 조금 좀 뭡니까, 사람을 좀, 음, 또 이상하게 볼지도 모르겠네요. 뭐 너무 못, 못 믿어서 또 재하는 것처럼, 야, 이것도 안면 있는 처지에 집에서 무게를 재왔습니다 이러면은 또, 어, 이상하게 보이진 않을까 또 걱정이 되네요. 또 사실 또 촬영을 또 허가할지는 또 모르겠고요. 일단 촬영을 허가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일단 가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요거는 그제? 요거는 안 재봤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요거는 파동이고, 요거는 재봤고요, 집에서.
몇 킬로?
요거는, 저, 요거는, 요거는 안 재봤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잠깐만요.
이거 몇 킬로?
그거, 그, 그거는 파동이 아니고, 요, 요거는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제가 전자적으로 집에 있어가지고 한번 재봤거든요. 사장님 못 믿어서가 아니고, 제가 얼마인가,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나오던데.
십이 킬로.
<laughs> 자,
그까지 왜 다 해요? 일 킬로, 영 점, 영 점 몇 킬로까지 어떻게 다 해요?
제가 얼마 주는데, 그러면?
파동이잖아.
예, 파동. 안에 열어보이소. 파동 전부 다 제가 추, 추출했는 거기 때문에. 열어보고 뭐, 알루미늄 같은 거 일도 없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해갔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 구천 원이니까 십이 킬로그램면은 십만 팔천 원이네.
예, 요거, 요거는요, 요거는 따로 계산해 주겠어요.
십이 킬로그램에서 또 올리면 일, 아니 오백 원 더 비싸.
그거는 가격 똑같아요. 예, 예,
일 킬로그램 십삼, 총 십삼이니까 일 킬로그램.
예.
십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육십오래.
야.
어, 돈이 필요해가지고 한번 까놨는 거 있었네. 예, 들어오시겠어요. 어, 요거는 일 킬로그램고, 요거는 십이 킬로그램 잡네요. 예. <coughs> 사장님 안에 안 열어봅니까? 예?
지금 얘, 지금 저 지, 바빠가지고.
예, 예, 뭐, 제가 믿고, 제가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뭐, 알루미늄 일도 없습니다.
자동 맞네.
예. 뭐, 알루미늄 있으면 제가 다 변상할게요. <laughs> 음.
음, 네.
예. 십일만 칠천오백 원.
얼마예요?
십일만 칠천오백 원.
예, 십일만 칠천 원.
십만 팔천 원하고 구천오백 원 상동.
예, 예, 예. 십일만 칠천오백 원.
십일만 팔천 원 오백 원 들어갔어요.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시죠. 자, 팔았습니다. 저쪽 가가지고 조용한 데 가서 이야기 드릴게요. 지금, 자, 파동은 팔천오백 원에서 오백 원 올라가 구천 원이고요. 에, 집에서 계산했는 거는 하고는 좀 많이 받았습니다. 예, 팔천오백 원 계산했는데 지금 파동이 여기는 구천 원입니다. 뭐 여러분들 지역에서는 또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여기에서는 지금 파동 가격이 에, 구천 원이고요. 아까 그 일 킬로그램 되는 거 상동, 아, 중동, 중동 가격은 지금 구천오백 원입니다. 구천오백 원 받았습니다. 그거 일 킬로그램 치고요. 지금 저게 저, 전자저울에서는 지금 십이 킬로그램, 지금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나왔잖아요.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에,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나왔는데, 아까 막 화내지요. 어떻게 그 정확하게 하느냐고. 여기, 거기는 전자저울로 해야 되는데, 저거 뭐 일반저울로 하니까, 지금 제가 오백구십육 날려, 날려 먹었습니다, 지금. 집에서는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인데, 십이 킬로그램 밖에 안 잡아줍니다, 이거. 왜냐? 저기 정확하게 뭐 그램 단위까지는 못 하니까, 아까 내가 십이 킬로그램 오백구십육 나오던데, 가있기네. 어떻게 그걸 정확하게 합니까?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데. 예, 뭐 할 말이 없죠. 전자저울이 아니니까. 집에서는 전자저울인데, 오백육십구 그램 사천 원 이상 돈인데, 한 오천 원 돈인데, 오천 원 날렸네. 이거 뭐 또 따질 수도 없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마 보냈냐면, 십일만, 십일만 팔천 원이네요. 십일만 팔천 원. 예, 그렇습니다. 십일만 팔천 원. 예, 의외로 십만 정도, 십만 원 예상했는데, 십일만 팔천 원 버렸습니다. 예. 오늘 돈, 돈이 필요했는데, 어, 또 이렇게 비상금, 저는 이제 이 구리가 비상금입니다. 예, 구리가 비상금과 다름없습니다, 이게. 음. 음, 조금 조금씩 모아놨다가, 아직 뭐 요거는 십만 원 맞추려고 일부러 내가 저울로 재가지고 왔는데, 집에 아직까지 굉장히 많죠. 창고에도 있고, 뭐 좀 남은 것도 있고, 또 구리 작업할 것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아놓으면 이 비상시 꼭 돈이 필요할 때 한 번씩 이렇게 팔면은, 저는 이렇게 팝니다. 영상에는 잘 안 나오지만은 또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는 분이 있고, 또 구리 파는 거 이런 게 영상을 또 원하시는 분이 있고, 또 궁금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영상을 한번 콘텐츠를 마련해 봤습니다. 예, 십일만 팔천 원. 예, 버렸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